네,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쏟아진 집중호우로 지금까지 열일곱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앞서 전해드린 대로 정부는 경기 안성시와 강원 철원군 등 일곱 개 지역을 먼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는데요.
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 신새롬 기자.
네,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오전 열 시 삼십 분을 기준으로 집계한 상황에 따르면 이번 집중호우로 인한 사망자는 모두 열일곱 명입니다. 경기 지역에서 사망자가 여덟 명으로 가장 많았고 충북 여섯 명, 서울과 강원, 충남에서 각각 한 명씩 목숨을 잃었습니다. 실종된 사람은 열 명, 부상자는 일곱 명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재민은 강원과 충북 등 여섯 개 시도에서 이천오백 명, 시설 피해는 육천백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. 집중, 집중호우가 길게 이어지면서 산사태 우려도 커지는 상황입니다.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을 기해 경기와 세종 등 네 개 지역에 산사태 경보, 스물여섯 개 지역에 주의보를 내리고 급경사지 등 사천오백여 곳을 중심으로 예찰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비 피해를 입은 경기 안성시와 강원 철원군, 충북 충주시, 제천시, 음성군, 충남 천안시와 아산시 등 일곱 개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행안부는 신속한 복구와 피해 수습 지원을 위해 선제적 지원이 필요하다며 지자체 자체 피해 조사가 마무리되기 전 사전 피해 조사를 바탕으로 일곱 개 지역을 우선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선 특별재난지역에 포함되지 않은 피해 지역에 대해서도 피해 조사를 통해 대상이 될 경우 추가 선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. 특별재난지역 선포 지역에는 피해시설 복구와 피해 주민 생활 안정을 위한 복구비가 지원됩니다. Yonhapnews TV 신새롬입니다.